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고춧가루로 세상을 바라보는 띵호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튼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고춧가루 중에 이제 띵호 고춧가루 이제 어, 브랜드 네이밍을 해서 중국산 고추 중에서 특상 고춧가루를 여러분들께 한번 어, 소개하고자, 고춧가루도 이제 중국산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제가 취급하고 있는 것들 중에 특상 고춧가루라고 불리우는 이 고춧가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특상 고춧가루는 좋습니다. 네. 어, 뭐, 뭐 별다른 말로 그냥 좋다. 그러니까 왜 좋냐? 제가 확신을 가지고 이제 판매도 하고 유통을 하고 있지만 진짜 뭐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 십 년이 넘도록 이 고춧가루는 정말 오랜 기간 어, 판매를 해왔고 유통을 해오면서 뭐 제가 좋다는 것보다 소비자들이, 구매자들이 다시 찾아주시고 그리고 좋다고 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좋다라는 확신을 받았습니다. 물론 판매할 때 그렇게 좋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좋다고 확신을 하면서 팔 수 있는 거지, 이게 안 좋은데 계속 좋다고 하면은 이게 안 맞습니다. 그렇게 맛있는 고춧가루라는 것이 소비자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직접 이제 제품을 보면서 어, 한번 확인해 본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제 들고 있는 것이 이제 중국산 이제 김치용 고춧가루인데요. 특상 고춧가루 포장은 처음에 빵끈으로 묶여져 있고 이 실링, 어, 이렇게 꼼꼼하게 이게 실링 해가지고 여기 유통기한이 적혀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평일 이제 오후 세 시 전에만, 세 시 전에만 주문해 주시면은 당일 발송이 가능합니다. 특상 고춧가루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뜯으면 잘 뜯긴데 이제 포장을 딱 뜯어가지고 이제 풍미를 맡아보려고 할 때 그 처음에 나는 그 향이 있어요. 그 향이 자연스러운가 안 자연스러운가 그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고춧가루의 풍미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상당히 좋고 구수한 향이 올라오고 싱그러운 향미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얘는 이제 김치용이에요. 김치용. 김치용을 이게 김치용 고춧가루입니다. 네. 어, 이제 김치용 고춧가루를 한번 만져볼 텐데요. 와, 라텍스 장갑이거든요, 이거. 어, 여기도 물이 들 정도의 강력한 이 빨간색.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입자들이 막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특상 고춧가루 같은 경우는 입자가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어, 제가 한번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린 것이 아까 처음에 뜯었던 이 김치용 고춧가루예요. 이 김치용 고춧가루보다 한 번을 완전히 갈아버린 게 아니라 반 정도 빻은 것이 다용도 고춧가루라고 있어요. 이제 무침을 한다거나 찌개를 한다거나 뭐 김치를 담으실 때도 이 입자를 사용해 보시면 참 좋아요. 양념용 고춧가루가 뭐냐? 보시게 되면은 양념용 고춧가루 입자가 아주 정말 곱습니다. 고운데 이제 고추장용처럼 아주 밀가루처럼 곱진 않고 양념이나 다대기 하실 때 만드실 수 있도록 이게 좀 더 고운 입자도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고운 입자, 네, 요거는 누구나 다 아는 이제 밀가루처럼 아주 고운 입자인데요. 어, 사실 이렇게 빻기가 참 쉽지 않아요. 일반 이제 방앗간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빻으시면은 요런 입자 만들기가 참 쉽지 않을 거예요. 저희 특산 고춧가루만의 매력이죠. 어, 정리를 하자면 이 입자는 총 네 가지입니다. 김치용, 김치용이 제일 굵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가 그 다음에 굵고, 그 다음에 양념용, 아주 고운 밀가루처럼 고운 용이 이렇게 네 가지로 이 입자가 분리돼서 사용하시는 용도에 맞게끔 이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네 가지 입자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특산 고춧가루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청결하냐 깨끗하냐 어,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아주 많으세요. 그래서 요 모든 특산 고춧가루는 해썹 인증을 받았습니다. 네. 해썹 인증이 있습니다. 해썹 인증을 받았다는 것은 해썹 인증 시설에서 깨끗하게 생산이 되었다는 그 마크도 요 고춧가루에 다 붙어 있고, 정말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이 해썹 마크에 저희가 신경을 좀 썼습니다. 이제 고춧가루 맵기 자체로 봤을 때는 맵진 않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볼 텐데요. 어, 고춧가루의 맵기를 느낄 수 있으면 이 정도 먹으면 일단 이 고춧가루의 맛은 맵지 않습니다. 맵기에 대해서는 맵진 않죠. 고추에서 올라오는 그 싱그러운 풍미랑 이 신맛 그리고 단맛이 어우러지면서 이게 정말 맛있는 고추의 그런 향, 풍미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 맛이 너무 좋습니다. 음, 집에 있는 고춧가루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 맵기는 맵지 않다. 색감이 어떠냐, 정말 고춧가루 색깔이 어때야 되냐, 이 색감에 대한 것은 너무나 주관적이기 때문에 어떤 색깔인 것 같아요? 네, 대충 빨간색입니다. 네, 고춧가루는 밝은 빨간색이 있고 피 같은 붉은 빨간색이 있고 붉고 검은 빨간색이 있는 거죠. 근데 이 고춧가루는 일단 기본적으로 밝은 빨간색을 띄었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볼게요. 네, 아주 색깔이 곱죠? 조명 때문이 아니라 진짜 곱습니다, 색깔이. 아, 그럼 이 이 점 오 킬로그램 양이 얼마나 될까? 그냥 뭐 대충 어느 정도 알겠는데 이 양이 얼마나 될까 하자면 이 이 점 오 킬로그램의 양은 딱 종이컵 삼십 컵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제 특산 고춧가루 네 가지 있는 거를 제가 봤잖아요. 수입 고춧가루가 뭐 최고다 뭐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어, 수입 고춧가루가 이제 시중에 많이 있고 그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판매를 하고 있고 어, 제 것이 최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수년간 많은 사람들이 먹어보고 인증한 고춧가루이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제가 좀 더 어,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에 대해서 무엇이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아무거나 다 문의를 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안녕.